칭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데 사실 칭찬은 조심해서 교사들이 사용할 필요가 있어요. 상황을 하나 설정해 볼게요. 교실 청소를 5명의 아이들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한 아이가 와서 교사에게 얘기를 해요. 선생님, 누구누구 둘이 청소 안 하고 도망갔어요. 그러면 이제 교사가 아, 그래? 이 자식들 내일 혼내줘야겠구만 하고 얘기하겠죠? 아이들이 물어봅니다. 선생님, 그럼 오늘은 청소 어떻게 해요? 그때 선생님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전 예전에 그랬었거든요. 야, 오늘은 네가 좀 해. 우리 반에서 네가 제일 청소 잘하잖아. 착하잖아. 칭찬을 했어요. 근데 그 말을 들은 아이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이게 바로 칭찬의 부작용입니다. 칭찬은 분명히 좋은 도구이긴 하지만 칭찬 속에서 상대방이 나를 조종하려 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칭찬하는 나의 모습과 내가 인식하는 나의 모습이 다를 경우에는 거기서 괴리감이 생길 수도 있고요. 이 사람은 나를 잘 이해하지 못해라는 벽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사실 칭찬이라는 건 긍정적인 평가거든요. 평가라는 건 수직적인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교장 선생님께서 교사에게 오, 김 선생 참 일 잘하는구만 이런 말씀을 하시지만 교사가 교장 선생님께 교장 선생님 일 잘하시네요 라고 칭찬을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수직적인 관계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부작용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걸 바꿀 수 있는 쉬운 방법은 고마움으로 바꾸는 건데요. 칭찬과 고마움의 가장 큰 차이는 칭찬은 상대방의 행동, 상대방에 대한 평가와 이야기를 한다면 고마움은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어떻게 느꼈고 내가 뭐가 좋은지를 얘기해 주는 거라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3단계 정도로 아이들에게 나누어서 지도를 해요. 첫 번째 레벨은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성이나 상태를 고마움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너는 친절해서 고마워. 너는 참 부지런해서 고마워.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두 번째는 거기서 올라가서 상대방의 어떤 노력이나 행동에 대해서 고마움을 표현하는 겁니다. 네가 청소를 도와줘서 고마워. 네가 아침에 밝게 웃으며 인사해줘서 고마워. 행동과 노력이라는 건 더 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걸 더 강화시킨다고 할 수 있죠. 세 번째는 그 행동이 말하는 나에게 어떤 이점 혹은 도움을 줬는지를 표현해 주는 겁니다. 네가 청소를 도와줘서 내가 학원에 늦지 않을 수 있었어. 고마워. 혹은 네가 밝게 웃으면서 인사해줘서 아침에 기분 좋게 시작했어. 고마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상대방은 이런 나의 행동이 상대에게 이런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고 본인이 평가받지 않으면서도 그 행동을 더 하고 싶어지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교사가 그걸 더 많이 보여줄 필요가 있겠죠.